아, 추워 근데.
아, 너무 추워.
언니.
이거?
<laughs>
어? 내가 먼저 해줄게. 아, 너무 추운데?
추워. 아, 지금 누가 남았어?
숨이 절절 떨어진다. 이거 조금 먹어줘.
됐어?
김밥 좀 먹을까? 추운데 잘못 먹으면 체하는데.
그니까 우리 입맛도 없어 지금 솔직히.
와! <laughs> 씨, 비싼 거 입으면 뭐해 이렇게 추운데.
<laughs>
짜가리 아니야. 아, 몇 시? 아이고.
겁나 차가워. 이거 못 먹겠는데?
아, 국물 먹어봐 뒤진다.
국물? 와, 반팔 입은 사람 너무 춥겠다. 나 너무 추운데. 어. 언니. 이렇게 때문에. 라면 보이나? 졸라 딱딱해. <laughs>
콧물 도란맨.
콧물 도란맨, 손 도란맨. 대답할 뻔했네. 안 먹을만해요.
너무 추워. 으. 이제 슬슬 내려갈 건데. 아우, 안 돼! 안 돼! 이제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대시하는 거예요. 음, 어, 안 조여져. 갑자기 나 망가뜨린 것 같은데 내가. 나도 망했어. 어, 나 안 다쳤어. <laughs> 사도 못 써. 중요한 건 사도 비싼 거 사고 좋은 거 사고 못 써. <laughs> 언니 얼마 줬냐? 나 이거 삼십 얼마. <laughs> 삼십 얼마 주고 못 써. <laughs> 나 지금 처음 썼어. <laughs> 집에서 써보지도 않았다고. 아우, 너무 추워서 이제 빨리 진짜 호떡 먹고 이제 하산할 거예요. 가볼게요. 올라갈 때는 성판악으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관음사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관음사 길로 내려오고 있는데 풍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런 풍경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본 적 있나? 몰라요. <laughs> 어쨌든 계속 내려가 볼게요.
효진이랑 영상통화나 한번 해볼까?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내려가는 길이에요. 네. 네. 어, 어, 한라산에도 소문난 언니의 사진. <laughs> 아, 그 아까 진달래꽃 대피소에서부터 이제 백록담까지 화장실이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다시 내려가는 동안 또 화장실이 없죠. 대피소까지.
네.
그래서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나만 그래? 여긴 색다르게 다리를 건너가네요. 슝슝슝슝. 다리를 건너서. 어, 이거 뭐야? 움직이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움직였어.
이거 움직였지? 어, 어, 어. 움직여, 움직여.
어, 가, 가, 가.
어, 잠깐만. 어, 어, 움직여. 이거 뭐야? 잠깐만. 아이고.
어, 움직여. 어, 좀 많이 움직여.
하산길인데 갑자기 오르막이 나왔어. 뭐야?
어지러워.
어지, 어지, 어지러운 찜뿌.
어지러워. 나무 진짜 좋다. 예쁘다.
다시 내려갑시다. 고고. 관음사 보면은 내리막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 열심히 내려가고 있는데 이제 반을 내려갔다고 합니다. 성판악이 확실히 쉽고 관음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올라가는 거 조금 빡셀 것 같아요. 아니, 솔직히가 아니라 그냥 빡세요. 빨간색 구간이 너무 길어요, 지금. 계속 돌 막 이런 게 길도 좁고. 그래도 한번 계속 열심히 가볼게요. 화장실 갔다 이제 다시 또 내려가 볼게요. 갑시다. 피곤해. 어. 아. 이제 이렇게 초래기가 남았어요. 이렇게 다시 내려갈 거니까 조금만 힘냅시다. 어머, 너무 섹시하신데요? 근데 그 무릎 보호대 하면요, 원래 뒤에다가 그런 택을 떼고 원래 신는 거예요? <laughs> 아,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다고 하거든요, 하산이. 근데 진짜 저 올라갈 때는 힘든, 힘들긴 했지. 하지만 되게 시간이 짧다고 느껴졌는데 하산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너무 길어요. 그리고 눈이 풀린 것 같아요. 에, <laughs> 갈게요. 아, 오늘따라 돌길이 너무 싫으네요. <laughs> 언제 내려가는 거야? 언제 도착하는 거야? 드디어 평지다. 아, 다 왔나봐. 드디어. 어, 뭐가 보인다. 오, 다 왔어요. 아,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아, 수고했다. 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인증서도 받았어요. 이제 쉬러 갈게요. 안녕. 됐어, 끊어. 됐어. 꺼, 이씨. 아, 죽겠다. <laughs> 예쁘다. 겨울에 이렇게 와야 되겠다. 우와.
너무 예뻐.
어머. 아, 저렇게 도로가? 어, 이쁘다. 천백도로?
네, 십이 킬로미터. 이제부터 천백 도로.
아, 이제부터? 우와.
근데 여긴 너무 낮고 조금 올라가면
네. 아, 한겨울이 저런 느낌이고, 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